오늘 우리가 같이 읽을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First Kings chapter seventeen verse one to nine. So we have a scripture. If you want to read English, you may. 우리 한국어 편하신 분들은 한국어로 읽어도 좋습니다. 한 절씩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 절, 일 절을 읽으면 여러분들은 이 절을 읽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길르앗에 우거하는 자 중에 디셉 사람 엘리야가 아합에게 말하되 내가 섬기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말이 없으면 수년 동안 비도 이슬도 있지 아니라 아니하리라 하니라. 너는 여기서 떠나 동쪽으로 가서 요단 앞 그릿가, 그릿 시내가에 숨고 마시라. 까마귀들에게 명령하여 거기서 너를 먹이게 하리라. 그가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하여 곧 가, 가서 요단 앞 그릿 시내가에 머물매 까마귀들이 아침에도 떡과 고기를 저녁에도 떡과 고기를 가져왔고 그가 시냇물을 마셨으나 땅에 비가 내리지 아니하므로 얼마 후에 그 시내가 마르니라. 같이 읽겠습니다. 너는 일어나 시돈에 속한 사르밧으로 가서 거기 머물라. 내가 그곳 과부에게 명령하여 네게 음식을 주게 하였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교회에서 흔히 자주 하는, 어, 자주 사용하는 표현 중에 하나가 바로 할렐루야입니다. We usually use hallelujah to others whenever preacher sermon hallelujah, or sometimes after we sing, we say hallelujah. But what exactly hallelujah means? 여러분, 할렐루야가 무슨 뜻일까요? 할렐루야. 혹시 아는 사람 있나요? Yes. Do you have any idea what does hallelujah mean? The word hallelujah? No? Yeah. Because um, 마치 우리 어제 강사 전도사님께서 잘 설명해 주셨던 것처럼 sometimes we use it, but we don't think about the true meaning. 우리가 자주 사용하지만 그 의미를 별로 생각하지 않을 때가 있죠. 할렐루야는 히브리어에서 온 단어입니다. 그 중에 찬양하다라는 뜻하는 할랄이라는 단어와 그리고 여호와 하나님을 뜻하는 야라는 단어가 합쳐진 단어입니다. 그래서 할렐루야, 여호와를 찬양하라 그런 뜻이죠. So let's say to your friend, 우리 옆에 있는 분들에게 한번 이렇게 인사해 볼까요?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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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그죠? 여호와를 찬양하라, 하나님을 찬양하라 이런 인사가 되겠죠. 우리 자신에게도 한번 말해볼까요? So put your hand on chest and say to you, um, by naming your name, 여러분의 이름을 말하면서 국진아, 여호와를 찬양하라. Yeah. Yeah. So, so put your name. Yeah. For example, for Junie, 준이야, 여호와를 찬양하라. Like, like that. Yeah. 우리 한번 같이 해볼까요? 시작.
Amen. So whenever we praise the Lord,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할 때 그 찬양은 다른 사람을 향한 권면이 될 수도 있지만 가장 중요한 건 우리 자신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겁니다. 지난 수요일 기도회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은 특정한 장소와 특정한 시간에 모여 하나님을 향해 부르는 노래 <clears throat> 죄송해요. 부르는 노래만이 찬양이 아니라고 했었죠. 찬양으로 번역된 다양한 히브리어들을 통해 우리는 찬양의 의미에 대해서 깊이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중에 수요일에 이야기했던 단어는 바로 바라크라는 히브리어입니다. 이 단어는 저기 보이는 그림처럼 The Hebrew term barak means kind of kneel down, 무릎을 꿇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겸손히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는 것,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 삶의 주인이시며 주권자 되심을 인정하는 모습이 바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겁니다. So, even though we do not sing, when we kneel down, when we acknowledge God is my Lord, it can be our praise. 그게 바로 우리의 찬양이 될 수가 있죠. 사실 왜 이 외에도 히브리어로 다양한 찬양의 표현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창세기 이십구 장 삼십오 절을 보면 그가 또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이르되 내가 이제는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하고 이로 말미암아 그가 그의 이름을 유다라 하였고 그의 출산이 멈추었더라. 여기서 찬송하다 그리고 praise로 번역된 바로 그 히브리어는 야다흐라는 단어입니다. 이 야다흐라는 단어는 원래 뭔가를 던지다 혹은 손을 들어 올리다 그런 의미가 있어요. 이 사진은 우리가 오월 달에 주일학교에서 볼링을 치러 갔을 때 사진입니다. 어떤 순간일까요? 스트라이크를 치고 나서 너무 신나서 두 팔을 쫙 뻗는 그런 순간이죠. So think about it. Whenever we have some excitement moment, we just stretch out our hand and yeah, like that. 우리가 그렇게 손을 들어 올릴 때가 있죠. 그런 것처럼 우리가 기쁨으로 하나님을 감사하는 것, 바로 그게 히브리어 야다흐입니다. So whenever you praise the Lord, don't hesitate to raise your hand. Actually, when you raise your hand, there are many meanings. But I think one of the important meaning when you raise your hand during praise, it is a, I'm very joyful. I'm excited because God, you are my Lord. 하나님께서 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내가 너무 기쁩니다 라고 그렇게 행동, 이렇게 손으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우리 유스 여러분들 이따가 또 예배 드릴 때마다 so don't be shy. As uh, yesterday, as the Pastor Edwin said, don't be shy, but just focus on God, and God is also focusing on you.
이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우리의 표현은 참 다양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보다 근본적인 질문, 여러분은 왜 하나님을 찬양하시나요? Why do you praise the Lord? Yesterday we learned and we think about praise, but why do you praise the Lord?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방금 전에 소개해드렸던 히브리어 야다라는 단어에서처럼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할 때, 그리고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기억할 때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여러분, 어떤 한 일들이 있을까요? 가끔 하나님께서 우리 삶에 행하신, 행하신 일들에 대해서 기억나지 않는 순간들이 있죠. 저희 집에서 저녁마다 가족이 함께 손을 붙잡고 기도를 합니다. 처음 시작은 아직도 풀리지 않는 신분 문제 때문에 가족이 기도를 하기 시작을 했어요. 그러나 기도를 하는 데는 순서가 있죠. So, um, when we pray, there is some kind of step. Actually, four steps. So, you do remember what is a pray? I pray, P R A Y. What is a P? Praise. What is a R? Repent. What is a A? And what is a Y? 예, 그렇죠. 하나님을 먼저 찬양하고 하나님께 우리의 죄를 고백하고 우리의 구할 것을 구하지만 우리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 앞에 양보하는 것. So whenever we pray to God, the first thing we should do is to praise God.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죠. 그래서 저희 집에서도 감사의 제목을 먼저 나눕니다. So what happened to you today? 오늘 어떤 일이 있었니? So what is your thanks to the God? 하나님께 감사하는 게 뭐가 있니? 근데 가끔 생각나지 않을 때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오늘 내게 하신 일이 뭐가 있지? 그때 저희 둘째가 하는 말이 있습니다. 살아갈 수 있어서 감사해. I give thanks because I live. 내가 살 수 있어서 감사하다는 말을 할 때가 있죠. 아마 그 둘째 아이는, as you, you already know, my second son is just eight years old. 그 여덟 여섯 살짜리 아이는 감사하는 게 생각나지 않으니까 그냥 살아갈 수 있어서 감사해 라는 표현을 쓴 게 아닐까 싶어요. But actually that is in the Bible. 성경에 있는 표현입니다. 여러분, 시편 백삼십구 편 십사 절을 보면 내가 주께 감사함은 나를 지으심이 기묘하심이라. 주께서 하시는 일이 기이함을 내 영혼이 잘 아나이다. 아멘. 여기서 감사함은, 내가 주께 감사하다 할 때 그 감사로 번역된 단어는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야다흐라는 단어입니다. 너무 기뻐서 손을 번쩍 들어 올리는 것 같은 바로 그 순간, 그게 하나님을 감사하다는 거죠. 하나님을 감사하는 이유, because God made me, because God gave me a life. 하나님을, 하나님께서 나를 만드시고 나에게 삶을 주셨기 때문에 감사하다라는 거. 옛날에 개역 한글 성경은 여기서 기이하심이 아니라 신묘막측하심, 우리 부모님들은 많이 기억하실 텐데 그런 표현을 사용을 했어요.
So it is so fearfully, wonderfully, 너무나도 두렵고 신비할 정도로 신기해서 나를 지으심이, 그래서 하나님께 감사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So why do you give praise? Why do you give thanks to God? 여러분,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리는 이유가 뭐가 있을까요? 많은 이유가 있지만 나를 지으심, 내가 오늘도 숨을 쉬며 이 자리에 모여서 예배드릴 수 있음에 우리는 하나님을 감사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삶에는 우리가 바라고 우리가 기뻐하고 좋아하는 일들만 일어나지 않죠. There are some moments that we cannot understand. There are some moments we want to deny. 우리가 부정하고 싶고 바라지 않는 그런 일들이 일어날 때가 있어요. 바로 오늘 본문입니다. 오늘 본문 열왕기상 십칠 장 일 절을 보면 길르앗에 우거하는 자 중에 디셉 사람 엘리야가 아합에게 말하되 내가 섬기는 여호와께서 살아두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말이 없으면 수년 동안 비도 이슬도 있지 아니하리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There are many prophets in the Bible, but Elijah, he is one of the most popular and most important one. 굉장히 중요한 바로 그 선지자 엘리야가 등장하는 순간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여기서 잘 보시면 엘리야가 누군지 아무런 설명이 없습니다. There is only explanation where Elijah lived. 엘리야가 어디서 살았는지 그 내용만 이야기를 해요. 어쩌면 바로 그런 엘리야에 대한 아무런 설명이 없기 때문에 our focus is not about who Elijah was, but what Elijah did. 엘리야가 누군지보다 엘리야가 어떤 일을 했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더 집중을 하게 만듭니다. 당시 이스라엘의 왕은 아합이었습니다. 그리고 아합은 이스라엘 전 나라가 바알이라는 악한 신을, 우상을 숭배하도록 이렇게 퍼뜨린 왕이었죠. 특별히 바알은 비와 풍요의 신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지역은 비가 제때에 잘 내려야지만 농사가 잘 되는 지역이었는데 사람들은 아합은 바알을 믿으면 when we worship Baal, Baal gives rain to us. So we're gonna be plentiful. 우리가 풍족해질 거라고 바알에게 경배하면 그렇게 이야기를 했었죠. 그러나 아합을 향해 엘리야가 선포합니다. 여호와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말이 없으면 수년 동안 비도 이슬도 있지 아니하리라. 이 말은 너네는 너네를 잘 비를 주는 사람이, 너네를 잘 챙겨주는 사람이 바알 같지? 아니, 그렇지 않아. 하나님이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내 말이 없으면, 하나님께서 허락하시지 않으면 비가 오지 않을 거야 라고 말씀하시죠.
여러분, 만약에 엘리야의 말대로 이스라엘 땅에 비가 내리지 않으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비가 오지 않는다라는 건 농사를 지을 수 없다는 이야기죠. 사람이 살아갈 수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엘리야를 모든 재앙의 원인으로 지목하고 엘리야를 죽이려 하겠죠. So Elijah had to run away. 엘라이, 어, 엘리야는 도망을 가야만 했었어요. 바로 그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 절에서 사 절을 보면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여기서 떠나 동쪽으로 가서 요단 앞 그릿 시냇가에 숨고 그 시냇물을 마시라. 내가 까마귀들에게 명령하여 거기서 너를 먹이게 하리라. 여러분, 여러분이 만약에 엘리야였다면 이 말을 들었을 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을 때 어떤 생각이 드셨을까요? 저는 지금까지 이 구절을 읽을 때마다 와, 하나님께서는 피할 길을 내시는 하나님이야. 가뭄이 든다라고 했는데 피하라고 그릿 시냇가로 도망가라고 하셨고 심지어 까마귀가, 새가 먹을 것을 가져온다라고 하시네. 와우, 정말 하나님은 너무 놀라우신 분이야. 할렐루야. 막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But look at carefully today's scripture. At the time, Ahab, he was the king, and he could chase Elijah to kill him. 엘리야를 죽기 위해, 죽이기 위해서 아합은 군대를 보낼 수 있는 상황이었죠. 따라서 엘리야는 사람들의 눈에 띄는 곳이 아니라 산속이나 사람들이 찾아가지 않는 곳으로 숨어야만 했어요. But God said, go to stream near Kerith. 그릿 지역에 있는 강가로 가라고 했죠. 누구든지 다 발견할 수 있는 바로 그 장소에. 그리고 까마귀가, raven이 먹을 거를 갖다 준다고 했어요. So, what is your understanding about of raven? 여러분, 까마귀 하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사실 한국에서 까마귀는, 한국 문화에서 까마귀가 울면 뭐 재수가 없다 막 이런 말을 하죠. 근데 이스라엘 사회에서 까마귀는 부정한 동물이었어요. Raven is an unclean animal. So the Israelite should not touch, should not come too near raven. 까마귀는 만져서도 안 되고 근처에 가면 안 되는 그런 부정한 동물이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바로 그 부정한 동물인 까마귀를 통해 먹을 것을 갖다 주신다고 생각합니다. Let's just suppose a bird bring food to you. 여러분, 새가 여러분들에게 머리를 먹을 걸 가져온다고 생각해봐요. 어디로 가져올까요? 부리에 물고 오거나 아니면 발로 집어 가져오겠죠. So we might think, we might think it is not clean, it is not good for us. 좋지 않다라고 생각하겠죠. 따라서 이 본문은 관점에 따라 우리를 공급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본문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내가 생각했던 것과 달리, 내가 기대했던 방향과는 달리 일하시는 하나님을 생각하게 하는 본문입니다.
하나님, 좀 더 안전한 장소를 주시, 주시면 안 돼요? 좀 침대도 있고 편한 그런 장소를 주시면 안 돼요? 그릿 시냇가라뇨. 하나님, 왜 하필이면 까마귀죠? 좀 큰 부자를 통해서 먹을 거를 충분히 주시면 안 되나요? 까마귀를 만지면 만져도 안 되는데 가까이 가서도 안 되는데 왜 그런 부정한 동물을 통해 내게 먹을 걸 주시나요? 여러 가지 다른 생각들이 들 수도 있겠죠. 그러나 오 절과 육 절을 보면 그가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하여 곧 가서 요단 앞 그릿 시냇가에 머물매 까마귀들이 아침에도 떡과 고기를 저녁에도 떡과 고기를 가져왔고 그가 시냇물을 마셨으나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Did Elijah ask a question to God? 엘리야가 하나님한테 질문을 했나요? 난 그렇게 할 수 없어요. 그랬나요? No. Scripture says, just as God said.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엘리야가 행했다라고 합니다. 순종했다라고 하죠. 보통의 사람의 이성으로는 의심하고 불만족할 수도 있는 바로 그런 상황 가운데 엘리야는 그대로 순종했습니다. 바로 이것이 믿음의 인물이 사는 삶의 모습입니다. There are many questions, and even it does not look like my expectation, my hope. But sometimes we just obey. We just follow what God showed us, what God told us. 우리가 기대했던 것과 생각했던 것과 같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심지어 나는 쟤한테 저렇게 잘해주고 싶지 않은데 하나님께서 사랑하라고 하시니까 사랑하는 바로 그 모습, 그게 하나님께 순종하는 모습이죠. 믿음의 인물이 사는 모습입니다. 자, 그렇게 엘리야가 하나님께 믿음으로 순종했을 때 어떤 일이 생겼을까요? 여러분, 칠 절을 보세요. 땅에 비가 내리지 아니하므로 얼마 후 그 시내가 마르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해서 그릿 시내가에 갔어요. 그러면 거기서 물이 끊이지 않고 까마귀도 끊임없이 먹을 걸 가져다 줘야 되는데 물이 마르니라. 말씀대로 순종했는데 또 다른 어려움이 생긴 거죠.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만 하기만 하면 내 인생의 모든 어려움이 다 해결될 거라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고 기도하기만 하면 내 모든 고통과 질병과 걱정이 다 사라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But actually, the faithful life is not. 하지만 믿음의 삶은 그와 같지만은 않습니다. 오늘 본문만 보더라도 엘리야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바로 그 장소에서 또 다른 어려움이 생겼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말씀대로 순종했는데 we just obeyed, we just followed the word of God. But there is a, another struggle, another conflict, another obstacle. What could we do?
그런 순간에 우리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팔 절과 구 절을 보시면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일어나 시돈에 속한 사르밧으로 가서 거기 머물라. 내가 그곳 과부에게 명령하여 네게 음식을 주게 하였느니라. 여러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근데 주목할 부분은 칠 절과 팔 절의 간격을 우리가 모른다는 점입니다. How many days? How many hours after 그릿 시냇가 was stopped? 그 그릿 시냇가의 물이 마른 다음에 얼마나 시간이 지났는지 몰라요. 물이 없어서 얼마나 고통을 했는지 몰라요. 그러나 중요한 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다는 점입니다. Even though God did not answer to my prayer, right now I need your answer. Why? Why is God silent? But the important thing, God answers in His time. 하나님은 하나님의 때에 응답을 하시죠. 그리고 열왕기상 십칠 장 후반부에 일어난 일을 보면 참 재밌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유스는 나중에 이제 Bible 그 Bible study에서 이런 내용들 또 배우게 될 거예요. 왜 하나님께서 하필이면 이방인들이 사는 시돈 지역으로 그리고 그 사르밧의 그 과부에게 보내셨는지 우리는 잘 알 수는 없습니다. 근데 거기서 굉장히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요. 오늘 여러분들과 주목하고 싶은 부분은 바로 엘리야의 믿음입니다. 엘리야는 하나님을 철저히 믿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고 있습니다. 생명의 위협을 무릅쓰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아합에게 가서 비가 오지 않을 것이다 라고 선포하고 너는 그릿 시냇가에 가라고 했을 때 그릿 시냇가로 가고 그곳에서 물이 멈췄을 때 너는 시돈 사르밧으로 가라고 했을 때 그 말씀대로 순종하는 삶을 삽니다. 그리고 그 순간마다 엘리야는 불평을 하지 않죠. 내 기준, 내 잣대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랐으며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일이지만 I don't know what will happen if when I go to the, the uh, Zarephath, when I go to the, the Great stream. I don't know what will happen, but I will just follow him. 내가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지만 나는 그 하나님을 따르겠어. 바로 그것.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하나님을 믿고 순종하는 이유. 바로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유입니다. When we give our thanks to God, sometimes we focus on what God has done to our life. But when we give thanks to our God, there will be our expectation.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이지만 기대가 있죠. 여러분, 시편 이십삼 편 다 기억하시나요? Psalm twenty-three.
여호와 하나님이 나를 기르고 보호하며 내 필요를 채우시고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신다는 이 고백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바로 이 시편 이십삼 편은 바로 다윗이 압살롬에 의해 쫓겨 다닐 때 쓴 시입니다. 다윗이 왕위를 잃어버리고 사랑하는 아들이 아버지를 죽이겠다고 군사들을 보낼 때 바로 이 시편 이십삼 편을 썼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쉴 만한 물가에서 누리는 평안을 그의 삶에서 찾을 수 없는 순간이었습니다. 어제까지는 왕궁에서 침대에서 편하게 자다가 지금은 광야에서 숨어서 자야 하는 바로 그 순간이었어요. 그러나 바로 그 순간에 다윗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삶에 해주셨던 일들에 대해서 감사할 것뿐만 아니라 앞으로 행하신 일, 행하실 일, 그래서 내 삶에 부족함이 없을 거라고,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 원수의 앞에서 내게 기름을 부으실 거라고, 그래서 내 잔이 넘칠 것이라고 다윗은 그렇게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본문에 엘리야가 하나님을 찬양했다라는 표현은 없습니다. 다만 엘리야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믿음으로 순종했음을 확인할 수가 있죠. 그리고 바로 그런 그의 삶에는 하나님을 향한 찬양이, 기대가, 감사함이 있었으리라고 확신합니다. 감사함으로, 찬양함으로 하나님께 나아갔던 것이죠. 주님이 사랑하시는 여러분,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해주신 일들, 지금까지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보호하신 일들에 대해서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찬양을 합니다. 무엇보다 우리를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사 우리의 죄를 대속하시며 우리에게 영원한 구원을 약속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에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하죠. 그리고 지금 당장 우리가 바라는 대로, 꿈꾸는 대로, 기대했던 대로, 기도했던 대로 일이 이루어지지 않는다 할지라도 엘리야가 순종했던 것처럼, 다윗이 어려움 가운데 하나님을 찬양했던 것처럼 하나님을 찬양하시는, 하나님이 행하실 일을 기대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